안철수 대표가 우리가 이제 국회에서 결정권을 가진 정당이 됐다 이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하면 안 되고 찬성하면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laughs> 표결 결과는 우리가 주도했다 이렇게 이제 자백하신 게 된 거고요. 이게 저는 명분이 있다면 뭐 호남이나 뭐 전 국민들이 아 그럴만해 이럴 것 같습니다. 이번엔 명분이 전혀 없어요. 명분이 없고 이제 되게 두 가지 정도거든요. 김이수 재판관에 대한 반대가 첫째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하에서 박근혜 정부죠. 박근혜 정부 하에서 소수 의견을 많이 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데 소수 의견을 냈다는 게 결격 사유가 아닙니다. 헌재 구성은 더 다양화돼야 되고 소수 의견이 수렴될 수 있는 구도로 가야 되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이분이 동성애에 대한 태도와 관련하여 의심받고 있는 건데요. 저는 그 점은 정말 좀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저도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안을 김한길 전 대표가 발의를 하셨고 우리 당 거의 60명이 이 발의에 서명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동성애도 차별금지 대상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그 부분 때문에 다른 분들이 우리가 저도 서명했는데 한 게 아니라 일반적인 차별금지 다른 거 다 있고 동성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게 갑자기 차별금지법이 동성애 합헌법이 되더니 동성애 지지법으로 바뀌고 이러더니 대대적으로 지난 총선 때 그 차별금지법에 서명한 의원에 대한 낙선 운동을 기독교계가 벌인 거 아닙니까? 일부가. 그런 논리적 비약을 끝내주신 분은 의외로 누군지 아세요? 반기문이세요. 그분은 동성애 결혼 합법화를 전 세계적으로 주장하고 다니셨는데 그 보수 교단에서 반기문의 그런 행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안 하셨거든요.
그러네.
안 해가지고 그 이후로 이 차별금지법에 대한 문제 제기가 희석돼 버렸어요. 그런데 다시 김이수 재판관을 놓고 되살린 거죠. 일부가. 예. 그 둘 다 저는 타당성이 없다고 봅니다.
이들이 반대하는 건 사실 명분적으로도 반대가, 그러니까 예, 예,
그냥 힘겨루기에서 이겨보자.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워낙 고공행진을 하고 이렇게 안보 상황이 위중한데도 떨어졌다 그래도 69%잖아요.
예.
그다음에 이게 이제 리얼미터 조사 그랬는데 그다음에 갤럽 조사는 여전히 뭐 72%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어떻게 기선을 제압해서 이 오름세를 내림세로 만들어 볼까 하는 그 기싸움 정치적으로 저는 김이수 재판관이 희생당했다고 생각합니다.
결정타를 날렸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 제복 조작 사건이네 너무나 빠른 재등판이네 여러 가지 비난을 받으면서도 일단 그 자리에 올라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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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보 조작 사건이요.
아, 안철수 대표요? 그러니까 제복 조작 사건이요? 아, 제보 조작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벼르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근데 그렇게 해놓고 사람이 이런 게 있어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잘못했고 안철수가 아무리 나빠도 그래도 자유한국당보다는 나쁘리 뭐 하는 그 일말에 한 1%쯤 돼 있는 그래도 사람이니까 그래도 당신이 이쪽에 몸담아 본 적이 있으니 조금 사람다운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 일말의 기대라는 게 있어요.
그럼 있나 없나 우리 셋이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그러니까 기대하지는 않으나 어떤 결정적인 상황에 가면 그래도 저 사람은 이쪽에 한번 몸담아 본 적이 있잖아 하는 그 그러니까 기대라는 표현보다는 네가 그렇게 막장으로 가면 안 될 거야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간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다가 이번 사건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완전히 지우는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1%라는 건 사실 99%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그래도 본 바탕이 이쪽으로 출발한 사람이고 막 말도 안 되는 걸로 가지면서 지가 양심이 있으면 좀 도와주거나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사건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 좀 나쁘게 표현하면 뭔가 좀 사이코패스 같은 느낌도 솔직히 받았어요.
저는요, 그 노래가 생각났어요.
뭔데요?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노래 있지 않아요?
있어요, 있어요.
예, 그 노래가 딱 그 머릿속에 촥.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아니면 쉬어. 알았으면 뛰어. 그래 내가 원래 그래. 그래서 뭐 어쩔래.
정치인이 가져야 될 소양 중에는 저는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건 그렇게 보거든요. 진짜 민심의 소리를 듣고 상식에 반하지 않는 것들을 하는 행위, 내가 하는 정치적 행위가 진정 누구를 위한 거냐.
네.
사실 자기 속마음으로는 내가 정치적으로 크고 싶어서 오는 건 누구나 당연한 거잖아.
네.
근데 그 기준을 국민적 눈높이에서 보는 게 중요한데 이 사람은 딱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캐스팅 보트를 진 정당의 당대표가 됐어. 나의 힘을 보여줄게. 나한테 고개 숙여. 이 느낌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나 이런 사람이야 있고요.
나 이런 사람이야.
그다음에 여기 안철수 있습니다.
네. 네.
그때 왜 윤상현이 박근혜 왔을 때 누님 저 여기 있어요처럼 여기 안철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옹색하게 변명하는 게 아까 말씀하신 김이수 헌재 소장 후보자가 이러이러한 사람이니 반대했다. 이런 식의 논리를 만드는 것은 네.
네, 견강부회.
앞으로 어떻게 보세요? 국민의당은 자충수 든 거 아니에요?
자충수일 뿐만 아니고 안철수 대표가 나 여기 있습니다. 이거 하는 순간 사람들이 떠올린 장면이 있었습니다. 제가 갑철수입니까?
예.
MB 아바타입니까? 그 장면을 다 떠올리셨더라고요.
예.
제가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제가 MB의 아바타입니까?
자기 정치를 하는 것을 탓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정치인은 다 자기 정치 하는 건데요. 문제는 자기 정치를 잘 해야 되는데 자기 정치로 자기를 망하게 한다.
제가 밤에 이제 자기 전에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안 오면 주로 하는 게 이제 기사 검색 이런 거를 좀 해요.
그럼 더 잠이 안 오지 않아요?
일상적인 내 생각이 빠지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떤 뭔가 일을 하는데 침대에 엎드려가지고 문득 안철수에 대한 다른 생각이 떠올랐어요.
다른.
지금 이 사태를 보면 그 전부터 당대표 나올 때부터 호남을 버린다, 탈호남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쵸.
정치적 계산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호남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더 악영향을 끼칠 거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호남을 제외한 또는 호남 포함 홍준표 당은 찍기 싫은 사람들을 위한 실제로 보수 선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바당과 더 나아가 자당과 연합 내지 연대할 수 있는 첫걸음이다.
우리 입장에서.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아예 그쪽 표를 내가 가져온다.
아, 네.
나는 보수다라는 선언을 직접적으로 대놓고 하는 것 같더라.
그거 이미 실패한 거잖아요. 대선 때 그렇게 했잖아요. 국민들에 의한 뭐 연대? 국민들에 의한 뭐 어쩌고 있지 않았나요? 다 까먹었어, 우리 벌써.
그러니까 작년 총선 분석은 호남표와 수도권에서는 보수표가 많이 붙었다 이거거든요.
<laughs> 젊은 표 일부. 네. 보수표도 그렇고 젊은 표 일부가 갔고요. 그거는 소위 두 거대 정당, 이제 안철수식으로 표현입니다. 그 두 정당에 대한 거부감을 가진 제3정당 지향표 일부 있다고 봐야 되죠. 근데 그 건강성은 지금 안철수에게 거의 없어졌고요. 그다음에 이제 푸나님의 분석이 상식인데 그 상식을 또 본인이 깨세요. 호남 가서 호남 예산 홀대론을 또 하세요.
맞아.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분열의 정치, 그다음에 아집의 정치, 자기 존재 확인의 정치, 거기에 그 구태 중에 구태 지역 갈등 정치. 그러니까 이분은 새 정치로 시작했다가 막장 구태 정치로 지금 가고 있는데 꼬린 지점으로 지금 뛰어드시는 거 아니에요?
사람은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긴 한데 이분은 지지율이 말해주는 거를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지율이 왜 안 나올까? 그 지지율이 안 나올 걸 분석을 참모들이나 본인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봤어요. 당신을 찍어줄 사람은 한정돼 있는 거예요. 근데 한정되어 있는 찍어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위한 정치를 해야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가 정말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대표 출마한 거잖아요. 국민의당 일부에서 안철수 팽시키려는 분위기가 있었잖아요. 나오면 된다. 그런데 나오면 죽는다. 이게 우리들의 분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럼 이제 사람은 누구나 기사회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죽는 길인데 그 길에서도 마지막 한 가닥, 올바른 가닥을 잡고 나가면 시간이 걸리면 살아나는 길이 있는데 스스로 가위로 싹둑 그 선을 잘라버린 겁니다, 이번에.
그렇죠. 돌아올 다리를 불태웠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끊어버렸다.
네, 근데 돌아온 다리를 불태웠다 그랬을 땐 정말 그게 좋은 <laughs> 의미로 쓰이는데요.
그렇죠. <laughs> 결연한 의지 이런 건데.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안철수는 여기서 이미 접어둬서 홍준표와 같은 무리로 저는 이제 취급을 할 생각이에요, 앞으로는.
네. 그렇게 됐죠. 그리고 홍준표 대표의 가장 큰 특징은 지지율 떨어지면 여론조사 기관을 없애고 싶어 하시고 언론에 좋게 보도가 안 나면 또 해당 언론을 없애고 싶어 하시고 지금 그런 분이 방송 장악 운운하는 아주 웃기는 상황에 우리가 직면하고 있죠.
예. 우원식 원내대표의 책임론도 있고 본인이 사의표명했는데 그게 지금 뭐 반려됐다는 이야기도 있고.
네.
근데 이런 지점을 보거든요. 예전의 문법 같으면 이런 상황이 엄청난 상황이 벌어졌으니까 어떤 전략의 부재 이런 것을 탓하며 자리가 물러날 수도 있는데 전반적인 여권 수뇌부의 기류는 이런 걸로 물러나면 안 된다는 그 기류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류 이런 거죠. 우리가 열린우리당 때 때문에 그래요. 열린우리당 때 대표가 몇 번 바뀌었는지 다 기억하고 있고요. 그 대표가 바뀌고 당이 계속 불안하면서 이제 이게 노무현 대통령 제대로 서포트하지 못한 우리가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 트라우마는 살아서 작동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트라우마만은. 그래서 다시는 그런 실수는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원내 사령탑이 일부 비판받아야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 과정을 보면 제일 아쉬웠던 점은 이유정 사퇴 시점입니다. 네, 이유정이 사퇴함으로써 카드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도 이야기했거든요.
네.
이유정 후보자가 사퇴해줌으로써 김이수는 훨씬 쉬워졌겠다라고 설명을 했었거든요.
네.
사실은 그때는. 근데 너무 일찍 한 거라는 거죠.
그쵸.
예.
사퇴 시점. 사퇴를 하는 건 맞는데 그 이유정 개인으로 보면 사퇴했기 때문에 욕은 덜 먹는데 이게 전체 틀로 보면 이 전략을 짤 때 이유정과 김이수는 같이 갔어야 되는 거고 처음 전략은 그거였죠. 여당도. 근데 이제 이유정 후보자 너무 빨리 사퇴해버리니까 또 그 상태에서 이제 맞고 맞고 이렇게 가는 것이죠.
사퇴 효과가 너무 좀 반감돼 버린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돌아보니 이제 그렇더라. 이거를 이제 여당 지도부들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본래 3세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아쉬운 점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지자들께서.
예.
그런데요. 안에 들어가서 해보면 120석 여당 가지고 한 명 한 명 설득해 나가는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결국 뒤통수 치는 표는 뒤통수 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비난의 핵심이 뒤통수 치는 표를 왜 감지하지 못했냐인데 그것도 감지한 표가 있고 감지 못하는 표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우원식 원내대표가 사퇴하는 것은 그건 정말 자당 바당 국당이 자바국당이 바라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원내대표가 만약에 지금 그만두면 원내대표 공지하고 다시 뽑는 데까지 아무리 그거를 이렇게 그 기간을 축소시켜도 열흘쯤 걸려요. 그럼 열흘 동안 정기국회에 우리 쪽에 그 협상 창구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언론이나 또 일부 이제 지지자분들 입장에서는 전략이 너무 없어가지고 매번 당한다 이런 비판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 누가 가도 비열하게 정치하는 사람들은 못 이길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네, 그러니까 더 치열해지고 더 꼼꼼해져라. 그거는 뭐 100% 수용. 네, 그런데 3세판 있으니까요. 네. <laughs> 두 번까지. 네.
근데 어제 청와대의 반응은 상당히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던 그런 반응이었는데 표현들을 보면 사인간의 표현하면 정말 짜증난다 이것더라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렇죠. 네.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예.
헌정사상 처음이라니까요.
예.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김이수 헌재 소장 후보자가 헌재 소장 권한 대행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새롭게 임명을 하지 않으면 계속 권한 대행 체제로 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냥 가는 거죠. 8분으로 그냥 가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다른 한 분은 대통령 몫이에요.
음.
대통령 몫으로 지명해서 뭐 그럼 이제 뭐 그냥 가는 거죠.
음.
대통령 몫은 그 표결이 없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정치라는 게 또 어떻게 보면 기세싸움, 전쟁과도 같은 거여서 자유한국당과 국민의당, 바른정당 이런 데는 기세를 한번 올렸단 말이에요.
네. 네.
뭐 자기들 내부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앞으로 전망 좀 해주세요. 이것이 줄 효과, 나비 효과.
아, 자당, 바당, 국당은 기고만장하다가 추락하는 새는 날개가 없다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민주당은 보면 대충 그 재수 삼수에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이번 일 이후는 정말 꼼꼼해지고 치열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표결 결과는 우리가 주도했다 이렇게 이제 자백하신 게 된 거고요. 이게 저는 명분이 있다면 뭐 호남이나 뭐 전 국민들이 아 그럴만해 이럴 것 같습니다. 이번엔 명분이 전혀 없어요. 명분이 없고 이제 되게 두 가지 정도거든요. 김이수 재판관에 대한 반대가 첫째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하에서 박근혜 정부죠. 박근혜 정부 하에서 소수 의견을 많이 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데 소수 의견을 냈다는 게 결격 사유가 아닙니다. 헌재 구성은 더 다양화돼야 되고 소수 의견이 수렴될 수 있는 구도로 가야 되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이분이 동성애에 대한 태도와 관련하여 의심받고 있는 건데요. 저는 그 점은 정말 좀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저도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안을 김한길 전 대표가 발의를 하셨고 우리 당 거의 60명이 이 발의에 서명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동성애도 차별금지 대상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그 부분 때문에 다른 분들이 우리가 저도 서명했는데 한 게 아니라 일반적인 차별금지 다른 거 다 있고 동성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게 갑자기 차별금지법이 동성애 합헌법이 되더니 동성애 지지법으로 바뀌고 이러더니 대대적으로 지난 총선 때 그 차별금지법에 서명한 의원에 대한 낙선 운동을 기독교계가 벌인 거 아닙니까? 일부가.
꼭 안철수가 아무리 나빠도 그래도 자유한국당보다는 나쁘리 뭐 하는 그 일말에 한 1%쯤 돼 있는 그래도 사람이니까 그래도 당신이 이쪽에 몸담아 본 적이 있으니 조금 사람다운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 일말의 기대라는 게 있어요.
그럼 있나 없나 우리 셋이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그러니까 기대하지는 않으나 어떤 결정적인 상황에 가면 그래도 저 사람은 이쪽에 한번 몸담아 본 적이 있잖아 하는 그 그러니까 기대라는 표현보다는 네가 그렇게 막장으로 가면 안 될 거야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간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다가 이번 사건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완전히 지우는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1%라는 건 사실 99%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그래도 본 바탕이 이쪽으로 출발한 사람이고 막 말도 안 되는 걸로 가지면서 지가 양심이 있으면 좀 도와주거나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사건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 좀 나쁘게 표현하면 뭔가 좀 사이코패스 같은 느낌도 솔직히 받았어요.
저는요, 그 노래가 생각났어요.
뭔데요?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노래 있지 않아요?
있어요, 있어요.
네, 그 노래가 딱 그 머릿속에 촥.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아니면 쉬어. 알았으면 뛰어.
그래 내가 원래 그래 그래서 뭐 어쩔래.
정치인이 가져야 될 소양 중에는 저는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건 그렇게 보거든요. 진짜 민심의 소리를 듣고 상식에 반하지 않는 것들을 하는 행위.
네.
내가 하는 정치적 행위가
아, 그런 논리적 비약을 끝내주신 분은 의외로 누군지 아세요? 반기문이세요. 그분은 동성애 결혼 합법화를 전 세계적으로 주장하고 다니셨는데 그 보수 교단에서 반기문의 그런 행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안 하셨거든요.
그러네.
안 해가지고 그 이후로 이 차별금지법에 대한 문제 제기가 희석돼 버렸어요. 그런데 다시 김이수 재판관을 놓고 되살린 거죠. 일부가. 예. 그 둘 다 저는 타당성이 없다고 봅니다.
이들이 반대하는 건 사실 명문적으로도 반대가, 그러니까 예.
그냥 힘겨루기에서 이겨보자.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워낙 고공행진을 하고 이렇게 안보 상황이 위중한데도 떨어졌다 그래도 69%잖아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리얼미터 조사 그랬는데 그다음에 갤럽 조사는 여전히 뭐 72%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어떻게 기선을 제압해서 이 오름세를 내림세로 만들어 볼까 하는 그 기싸움 정치적으로 저는 김이수 재판관이 희생당했다고 생각합니다.
결정타를 날렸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 제복 조작 사건이네 너무나 빠른 재등판이네 여러 가지 비난을 받으면서도 일단 그 자리에 올라갔는데, 예.
아, 안철수 대표요? 그러니까 제복 조작 사건이요?
제보 조작 사건이요.
아, 제보 조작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저도 벼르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그렇게 해놓고 사람이 이런 게 있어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진정 누구를 위한 거냐. 사실 자기 속마음으로는 내가 정치적으로 크고 싶어서 오는 건 누구나 당연한 거잖아.
네.
근데 그 기준을 국민적 눈높이에서 보는 게 중요한데 이 사람은 딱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캐스팅 보트를 진 정당의 당대표가 됐어. 나의 힘을 보여줄게. 나한테 고개 숙여. 이 느낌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나 이런 사람이야 있고요.
나 이런 사람이야.
그다음에 여기 안철수 있습니다.
예. 예.
그때 왜 윤상현이 박근혜 왔을 때 누님 저 여기 있어요처럼 여기 안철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옹색하게 변명하는 게 아까 말씀하신 김이수 헌재 소장 후보자가 이러이러한 사람이니 반대했다. 이런 식의 논리를 만드는 것은 예.
네, 견강부회.
앞으로 어떻게 보세요? 국민의당은 자충수 든 거 아니에요?
자충수일 뿐만 아니고 안철수 대표가 나 여기 있습니다. 이거 하는 순간 사람들이 떠올린 장면이 있었습니다. 제가 갑철수입니까?
예.
MB 아바타입니까? 그 장면을 다 떠올리셨더라고요.
예.
제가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제가 MB의 아바타입니까?
자기 정치를 하는 것을 탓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정치인은 다 자기 정치 하는 건데요. 문제는 자기 정치를 잘 해야 되는데 자기 정치로 자기를 망하게 한다.
제가 밤에 이제 자기 전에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안 오면 주로 하는 게 이제 기사 검색 이런 거를 좀 해요.
그럼 더 잠이 안 오지 않아요?
일상적인 내 생각이 빠지면
안철수 대표가 우리가 이제 국회에서 결정권을 가진 정당이 됐다 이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하면 안 되고 찬성하면 된다.